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만옥가든입니다. 네.
네.
이번에는 네, 이거 코튼 네, 면입니다. 코튼 아주 전체가 다 자수로 된 코튼 자수 엔젤 블라우스 되겠습니다.
수, 다 불망이에요.
네, 네. 아주 고급, 고급 네, 코튼입니다.
거기에다가, 예.
네, 네, 네.
사실 진짜 이 불망은 진짜,
한 폭을 저렇게 밑단을 저렇게 다 수로 해서 이렇게 짠, 이게 주문에 의해서 이렇게 짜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네, 네,
맞아요. 거기에다가 우리가 또 소매단까지 신경을 쓰고, 저기 밑단까지 전체적으로 얘도 다 요런 식으로.
네. 소매단까지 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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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거의 자켓형 블라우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이거 하나만 입고도 외출이 충분한, 네.
거기에다가 진짜, 진짜 이쁘죠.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약간 10부 정도, 10부 정도 돼갖고요.
네네. 네.
진짜 이래요.
네.
컬러가 진짜
이건 뭐 가을까지도 계속 입으실 수 있는, 네, 그런 상품 되겠습니다.
얘는 원단도 비싸고 진짜 물건 만들기도 진짜 힘들어요.
네. 아, 힘들어요.
거기에다가 가슴선 밑으로 살짝 내려와서 다 절개를 했어요.
네네.
다 주름을 잡아서, 주름을, 절개를 하는 게 아니라 주름을 잡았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폭이 이래요.
그렇습니다. 네. 네.
거기에다가 뒤에까지 상당히 거기에 그런지 앞단작으로 가고 편하면서 우리가 단추까지 똑같은 컬러로 염색을 이렇게, 진짜 이거 염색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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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네.
단추를 갖다가 이렇게 컬러를, 그리고 소매단도 너무 멋스럽죠.
그렇습니다.
여기 소매단은 요거랑 똑같아요. 근데 밑단은 또 이런 식으로 조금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네네.
들어가고 이 원단 요쪽에 위에 있는 애를 여기 밑가시를 이렇게 소매단을 이렇게 코트머리를 여기를 마무리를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여기 밑단까지 똑같이 하면요, 어디 걸리고 상당히 비싼 원단 찢어져서 안 돼요.
네.
마무리를 깔끔하게 목선이랑 이런 식으로 해서 상당히 아무데나 입어도 돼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진짜 이렇게 보면 사실 이렇게 조금 7반까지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꼭 내 사이즈 같은 느낌이잖아요.
맞습니다.
귀엽고 진짜 이런 불망으로 염색을 해서 이렇게 디자인하는 데는 없어요.
네. 네.
진짜 없어요.
없습니다. 이게 이런 가격에 뭐 판매를 할 수 있는 것도 없는 거고, 말씀드립니다만은 저희는 직접 생산해서 직접 소비자님 입으시는 분께 직접 가기 때문에 이런 뭐 중간 유통 과정 없이 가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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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뭐 15만 원, 20만 원 보통 매장에 가시면은 이래 달랄 겁니다. 근데 뭐 제가 그런 것이 뭐 흔하게 많은 수량을 해서 판매하지도 않지만은, 예, 이게 혹시 이제 이 비슷한 게 혹시 있다면 한 15만 원, 20만 원 뭐 가격 택이 붙어 있거나 그렇게 부르는데, 여러분들께서 고객님께서 가서 아이고 난 너무 비싸 좀 싸게 해줘 그러면 글쎄 10,000원 정도 그냥 뭐 커피 한 잔 값 정도 빼줄까 뭐 그런 식일 겁니다. 그래서 이런 아니 자켓형 코튼 자수 엔젤 블라우스, 네, 이게 레드 컬러하고 화이트 컬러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화이트색 민들레 바지에다 입으니까 또 너무 이쁘죠. 네, 이렇게 해서 뭐 이거는 뭐 반대로 뭐 검정 바지에다 입으셔도 예쁘고요.
그럼요.
네.
아무데나 다 입어도 괜찮아요.
그렇습니다. 네.
얘는요. 이제.
네. 세상에 어디도 존재하지 않는, 네, 만옥만의 고객님께서 구매하시는 고객님만의 패션인 겁니다.
여기 카라도
네.
이런 식으로 상당히 진짜
네. 네. 네, 너무 이쁘죠. 네, 그래서 아주 그 품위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이 블라우스 하나만 입어도 어디 가서 이렇게 또 앉아도 품위가 있어 보이는 그런 상품 되겠습니다.
보통 이게 불망 염색을 해서 요렇게 해서 나오는 집 없어요.
네. 네. 아, 이거 만드는 사람이 이제 없습니다.
없어요. 너무 비싸갖고요.
네, 어디도 없습니다. 네.
진짜 요렇게 고급스럽게 이렇게 원단도 제일 비싼 거 같이 염색.
네. 네, 네.
얘도 또 이렇게 단추 하나라도 우리가 저기 화이트 컬러로 이렇게 해서 진짜 염색을 해서 같이 똑같이 요런 식으로 해서 진짜 요런 식으로 진짜 고급스럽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진짜 이런 거.
네, 그렇습니다. 네. 코튼 자수 엔젤 블라우스, 네, 79,000원입니다. 요 밑에 바지는 민들레 바지, 린넨 민들레 바지 되겠습니다.
네.
아주 인기리에 나가고 있는 거죠. 네, 이건 89,000원 나갑니다.
진짜 여기 포켓도 약간 입체적이면서도 들어가는 입구는 여기서부터 이게 되는데 상당히 입술 모양이에요.
네, 네네, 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바지 하나 만드는데도 우리가 또 가다가 또 이게 포켓도 4개씩 또 이렇게 불편이 없이 진짜 편하게 옷이 세련되면서 또 입기가 조금 편한 옷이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 옷이 얘는 지금부터 우리가 또 가을 되면 이 디자인 또 면으로 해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면으로.
네네, 그렇습니다.
그 정도로 인기가 있어요. 우리가 또 이게 저기 화이트 컬러는 또 여기에다가 비칠까봐 또 넣어드렸어요.
네. 안감도, 네, 면으로 안감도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 드린 겁니다.
꼬쟁이를, 네네, 꼬쟁이를 넣어줘갖고 상당히 편하게 입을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진짜 어느 옷은 또 비쳐갖고 단시 입기는 입었는데 진짜 저게 불안한 옷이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불편한 옷이. 또 근데 이런 애들은 막 입고 진짜 막 진짜 그거 해도 돼요.
네,
진짜.
그렇습니다. 네, 코튼 자수 엔젤 블라우스, 네, 이렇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